I had a dream about you, thinking I'd be real. I took your hand and said to you exactly how I feel. I know that this is mutual, the future could be oh so bright, 'cause I can ride with you. Let me ride with you one day.
오늘은 오래간만에 겟스타일윗미 영상 찍어보도록 할게요. 오늘은 메이크업부터. 제가 지금 세안을 하고 스킨을 바르긴 했는데 그래도 준비하면서 많이 건조해졌을 것 같아서 스킨푸드 로얄허니 프로폴리스 인리치 그린 미스트를 뿌려주도록 할게요. 분사력은 이 정도? 제가 얼굴에 열이 많고 홍조가 있는 타입이라 이렇게 미스트를 뿌려주고 메이크업을 시작하면 상당히 좋더라고요. 에센스로는 스킨푸드 로얄허니 프로폴리스 인리치 에센스 이 제품 발라주도록 할게요. 국민 에센스라 해도 과언이 아니죠. 스킨푸드 하면 생각나는 제품이고 이번에 네고왕에 나와서 더 유명해진 제품이에요. 제 피부 타입이 수부지라서 항상 뭔가 기초 제품을 바를 때 고민이 많은 편인데 어, 항상 겉은 촉촉해져도 안은 땡기는 느낌. 그래서 한 겨울철 되면 상당히 고민이 많이 되는 편인데 이 제품은 이렇게 한 방울씩만 해도 진짜 촉촉하게 속까지 채워주는 느낌이라 상당히 좋아요. 발림성이 상당히 마음에 듭니다. 전혀 끈적이지 않게 잘 흡수가 됐죠. 지금 손이 엄청 부드러워지고 있어요. 항상 이런 계절에 세안을 하면 얼굴이 막 거칠거칠해진 게 느껴지는데 이 제품 바르니까 그런 부분들이 훨씬 부드러워져서 세안할 때도 기분이 좋고, 자, 이렇게 촉촉하게 보습이 잘 된 게 보이시죠? 스킨푸드 로얄허니 프로폴리스 인리치 베리어 크림. 이 크림은 진짜 꾸덕꾸덕한 재질의 제품이에요. 자, 이렇게 보시면 뭔가 점성이 <laughs> 없을 정도로 꾸덕꾸덕한 게 보이시죠? 이 정도 양으로만 해도 상당히 고보습으로 뭔가 피부에 사르르 녹으면서 탄탄한 보호막을 만들어주는 듯한 느낌? 두 번째는 좀 약간 광대뼈 위쪽으로. 인상의 눈썹 모양이 진짜 중요한 것 같지 않아요? 한참 아치 모양을 그렸었는데 요새는 그냥 그것보단 조금 부드럽게 그려주는 편입니다. 저번 겟레디위드미에서 보셨을 제품일 텐데 요즘 진짜 잘 쓰고 있어요.
원래 이거 좀 섞이는 게 싫어서 덜어내고 쓰는 편인데 거의 다 써가고 있어서 그냥 쓰고 있어요. 짠! 페리페라 올테이크 무드 팔레트. 길게 나온 아이 팔레트입니다. 다 쓰고 싶진 않고 그냥 간단하게 아이 메이크업 해볼게요. 개인적으로 펄을 좋아해서 한번 써볼게요. 되게 펄이 화려하다 이건. 이 컬러로 조금 끝에 해줄게요. 음영을 살짝 넣어줄까요? 자, 그럼 이제 같이 코디해보도록 해요. 요즘 날씨가 갑자기 추워지기도 했고 아직 옷장 정리를 하지 못했어요. 그래서 좀 <laughs> 계절이 중구난방인데 이 가디건이랑 제가 좋아하는 터틀넥을 코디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동양적인 무늬가 있는 터틀넥에 한복 같은 셔츠 느낌의 가디건을 입어줬어요. 지금 그린 컬러의 포인트가 들어가서 그래도 너무 튀는 것보다는 요런 컬러의 스커트가 어울리지 않을까요? 신발은 요 화이트 앵클 부츠를 한번 신어볼게요. 부츠를 신어줬습니다. 아우터는 이번에 새로 산 코트 입어줄게요. 이렇게 등 쪽에 얇은 패딩 내피가 들어가 있는 반코트입니다. 이런 식으로 코디를 해볼게요. 가방은 제가 잘 들고 다녔던 찰스앤키스 버킷백을 들어줄게요. 자, 이렇게 코디를 해봤습니다. 터틀넥, 가디건, 레이어드에 반코트를 입어줬어요. 그리고 카키색 스커트에 버건디 버킷백 이런 레이어드 느낌으로 코디를 해줬습니다. 제가 열심히 고심해서 고른 겨울 코트예요. 전 그럼 이제 나가보도록 할게요. 안녕! 안녕! 오늘은 좀 캐주얼한 무드로 코디를 해볼까 해요. 옷 정리를 요즘 통 못했는데 요건 좀 이쁘지 않아요? 이렇게 면바지 데님류 쫙 정리해뒀어요. 아직 옷 정리를 못해서 지금 <laughs> 보이는 옷을 그냥 꺼내왔어요. 엄청 꾸깃꾸깃하다. 한 요 정도 컬러가 잘 어울릴 것 같다. 상의는 이렇게 해주고 바지는 제가 가을 겨울 슬랙스 키작녀 버전을 지금 엄청 많이 사서 <laughs> 보여드리려고 하고 있는데 아직 촬영을 못했어요. 저번 영상에서도 입었던 위드윤 제품으로. 짠! 이렇게 우선 입어보도록 할게요.
헤링본 울 자켓을 입어줄게요. 여기에 요즘 제가 자주 쓰는 요 모자. 캐주얼하게 코디를 해줬습니다. 일부러 좀 발랄한 느낌을 주기 위해서 이렇게 로고가 있는 가방을 들어줬어요. 그럼 나가서 자세히 보여드릴게요. 이런 식으로 캐주얼하게 스타일링했어요. 직장인 룩, 뭐 학생 룩, 어디에 뭐 편안하게 다 입을 수 있는 코디라서 마음에 들고요. 바지도 상당히 편안하고 개인적으로 캡모자를 상당히 좋아하는 편이라서 이렇게 코디하는 걸 좋아하는 편이랍니다. 자켓이랑 슬랙스랑 어글리 슈즈까지 해서 가방까지 해서 좀 적당히 섞인 듯한 느낌이 나죠.
Believe my eyes, how he's purified my
다른 날에 또 봐요. 안녕! 오늘은 세 번째 겟스타일윗미 하는 날. 새로 산 요 반팔 반목 니트 입어볼게요. 그레이가 더 잘 어울리긴 하는데 좀 풍부한 컬러감을 줄 거면 체크가 나을 것 같고 전 체크로 입어줄게요. 요걸 하나 더 가져왔는데 이게 더 잘 어울릴 것 같아요. 깔끔하면서 좀 단정한 느낌으로 요걸로 하의 입어줄게요. 이렇게 좀 타이트한 화이트 롱부츠로요. 어느 녹색이 나을지. 어느 게 나을 것 같아요? 둘 다 괜찮은데 전 이게 좀 더 <laughs> 마음에 드네요. 가방은 이번에 산 호보백으로 들어줄게요. 안쪽에 요 상의가 좀 어두운 상의라 아우터 코트는 좀 밝은 컬러의 코트를 녹색 계열로 매치를 했습니다. 좀 단정한 코디를 오늘 해봤는데요. 아주 춥지 않은 날에 입기 괜찮을 것 같아요. 왜냐면 안쪽에 반팔 니트를 입었기 때문에. 아직 낮에는 더울 때가 많아서 이런 식으로 코트랑 좀 가벼운 옷이랑 같이 겹쳐 입으면 좋을 것 같네요. 전 그만 이만 나가보도록 할게요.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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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가 요즘 겨울철이라 한랭 알레르기가 있는 것 같은데 그래서 막 보 이런데 춥고 그러면 두드러기가 올라오는 편이거든요. 다른 건 몰라도 이 에센스는 항상 바르고 있어요. 아침 저녁으로.
뭔가 피부가 확실히 좀 요새 부드러워진 느낌. 뭔가 쫀득쫀득해 보이는 게 한눈에 보이죠? 가을 겨울철에 피부 간지러운 거 없어진 게 제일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요즘 마스크도 자주 쓰고 좀 메이크업 번지고 이런 게 살짝 싫어서 토너 크림을 구입을 했어요. 츠베르니 밀착 톤데이션. 색깔 너무 귀엽다. 커버력은 전혀 없고 살짝 톤 보정만 해주는 느낌. 눈썹이랑 입술만 해주도록 할게요. 입술은 간단하게 오늘은 이 제품만 사용해볼게요. 입술 발라준 걸로 볼터치도 똑같이 오늘 한번 같이 코디를 또 해보도록 해요. 오늘은 화장을 가볍게 했으니까 이 티셔츠랑 이 체크 남방 이렇게 레이어드를 해서 한번 입어볼까요? 어두운 컬러의 조거 팬츠를 입어줄게요. 나와라! 플리스를 한번 입어볼까요? 여기에 요 나이키 오랜만에 비니를 한번 써볼게요. 양말을 신죠. 아, 오렌지색 티 안에 흰색 티를 레이어드 해줬고 요 오렌지 컬러에 맞춰서 양말이랑 깔맞춤을 했습니다. 비니랑 가방도 했고요. 개인적으로 색감도 마음에 들고 이렇게 여러 겹 겹쳐 입어서 굉장히 돌아다닐 때 입고 벗기 하기에도 편할 것 같고 마음에 들어요. 안녕!